찬미 예수님, 자비의 사도들입니다. 예수 성심의 메시지, 이번에는 잠자고 있는 사도들 편 하도록 할게요. 사랑하는 영혼들아, 내 곁으로 와서 번민의 바닷속에 잠겨있는 나를 보고 나와 함께 이 근처에 있는 세 제자를 찾아보자. 내가 이 세 사람을 데리고 올라온 이유는 나의 근심을 함께 나누고 함께 아버지께 기도드리며 이들 곁에서 쉬고 싶어서였다. 그러나 이들은 기도는커녕 잠만 자고 있었다. 잠자고 있는 이들을 보는 순간 나의 성심은 허탈하여 한숨만 나왔다. 어, 그렇겠죠. 예. 아, 이토록 외로운 결정을 하고 있는데 나와 가깝다고 믿었던 이 사람들, 의지하고 싶었던 이 사람들이 잠만 자고 있다니. 우리도 이런 경험 좀 있지 않아요? 그죠? 내가 의지하고 싶었고 좀 이 사람은 나, 내 편이 될 것 같은데 아닌 경우가 꽤 많이 있죠. 이들과 똑같은 영혼들을 지금도 보고 있다. 내가 흔들어도 세상사 깊은 잠에서 깨지 않고 나 몰라라 하는 영혼들. 그러니까 세상사 깊은 자라고, 깊은 잠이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세상 일에 빠져 있다는 뜻이겠습니다. 말로는 나와 함께 기도하며 깨어 있겠다고 하면서 실제 행동으로는 옮기지 않는 영혼들을 본다. 지금은 못하겠습니다. 저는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저는 너무 피곤합니다. 그것은 제 능력 밖의 일이라서 못합니다. 이제 저는 쉬어야겠습니다 하며 변명을 늘어놓고 있다. 나는 이런 영혼들을 따뜻한 말로 달래며 설득도 해본다. 따뜻하게 아, 기도해보자 그래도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마음속으로 그런 원의를 일으키신다는 뜻이겠죠. 나를 위해 희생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희생한 만큼 그 배 이상을 내가 보상해준다. 잠깐만이라도 나와 함께 아버지 하느님께 기도드리자. 지금 나는 너희가 꼭 필요하다. 너희가 머뭇거리면 때를 놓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그러니까 이게 아마 기도가 필요한 때가 있으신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면 쉽게 생각하면 어떤 영혼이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파우스티나 수녀님 때처럼 지금 영혼의 구원을 도와다오 뭐 이렇게 하시면서 그 수녀가 잘 때도 갑자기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러잖아요. 평소에도 그렇고 그런 때가 있는 모양이죠. 마음 안에 아마 그런 때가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나 하고 생각하고요. 저도 아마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예. 여러분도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때로는 예수님이 우리의 희생도 요구하시는 것 같아요. 어떤 일을 위해서. 이렇게 타일러도 보고 애원을 해봐도 반응은 마찬가지다. 가련한 영혼들아, 너희는 나와 함께 단 한 시간도 깨어있지 못하는구나. 잠시 후에 내가 다시 오겠지만 역시 내 말을 듣지 않을 것 같구나. 너희가 잠들어 있기 때문에 내가 은총을 내려주어도 너희가 받을 수 없어 안타깝다.
너무 오랫동안 은총을 받지 못하면 너희는 허기지고 기진맥진하여 나의 은총을 받을 기력조차 없어지게 될 것이다. 너무 굶으면 소화시킬 수 있는 기력마저도 없어지면 안 된다는 뜻이겠죠. 이렇게 깊은 잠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못하고 죽음을 맞이하는 영혼이 얼마나 많은지 아느냐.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가다가 나중에는 완전히 기력이 떨어지면 헤어나오지 못한다. 그런 영혼이 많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영혼들아, 잠들어 있는 영혼들에게 위안을 받겠다고 기대하지 마라. 다른 어떤 사람들한테 우리가 내가 외로울 때 다른 사람한테 전화해서 내 외로움을 달래줄 것 같고 그러지만 전화하면 내 외로움만 더 깊어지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그렇게 기대하지 마라. 같은 피조물에게서 위로를 찾는 일이 너희에게 무익할 뿐 아니라 더 큰 실망만 얻게 된다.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저도 아마 다른 사람에게 그런 실망을 줄 수밖에 없겠죠. 뭐 저도 같은 피, 같은 피조물, 같은 입장인데 같이 외롭고 같이 불쌍한 인간인데 어느 정도 뭐 줄 수야 있겠지만 말이죠. 그냥 같이 옆에 있는 것만 해도 사실 위로가 될 수 있을 때가 있을 거예요. 우리의 기도와 사랑에 응하지 않고 잠만 자는 영혼들은 우리에게 고통만 줄 뿐이다. 그러니까 사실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가 이웃사랑도 하기 어렵다는 뜻이겠습니다. 깨어있어야 이웃에게도 하느님의 사랑을 줄 수 있으니까요. 나는 다시 내가 있던 곳으로 돌아와 아버지께 기도드렸다. 아버지께 흠숭의 예를 올리고 아버지께 도와달라고 간청했다. 나는 하느님이라고 부르지 않고 나의 아버지라고 부르며 기도했다. 이것은 너희 마음이 괴로울수록 너희도 하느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기도해야 함을 가르쳐주기 위해서였다. 너희가 당하고 있는 고통과 두려움을 보여드리고 너희가 하느님 아버지의 자녀라는 사실을 말씀드려라. 그러니까 설사 상황은 그렇지 않고 마음속에서는 아니라고 얘기해도 자녀가 맞고 그럴 때일수록 더 아버지라고 말씀드리라고 하십니다. 너희 육신이 허약하고 병들어 있다고 말씀드리고 너희 마음이 세상으로부터 구박받아 시퍼렇게 멍이 들고 있다는 것도 보여드리고 너희 영혼이 피땀이 흐를 정도로 기진맥진해 있는 상태에 있음을 세세히 아뢰라. 굳은 신뢰심으로 성부이신 아버 하느님의 처분만 바라겠다는 마음으로 기도드려라. 완전히 의탁하는 마음으로 탁 믿고 하라는 거죠. 그러면 아버지께서 고통받는 너희를 위로해 주시며 너희가 맡은, 맡은, 맡은 고통, 맡은, 너희가 맡은 고통받고 있는 영혼들도 위로해 주시고, 아, 그러니까 너희에게 맡겨진 다른 고통받는 있는 영혼들, 그러니까 나의 기도에 의지해 있는 영혼들도 위로해 주신다고 하십니다.
또한 고통을 극복할 수 있도록 필요한 힘도 함께 주실 것이다. 버림받고 고뇌에 가득 찬 나의 성심은 영혼들의 배은망덕한 죄악 때문에 깊은 번민의 늪속으로 빠져들어갔다. 피땀을 흘리고 얼마 후면 십자가에 매달려 몸속에 피 한 방울도 남김없이 흘리겠지만 모든 영혼이 구원받지 못하고 그 중에 수많은 영혼이 나를 모욕하고 무시하다가 멸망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당신이 피를 흘려도 구원받지 못하기 때문에 아팠다고 하십니다. 또 영원히 나를 알지 못하고 이 세상을 살다가 죽은 안타까운 영혼들도 보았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나는 모든 영혼을 위해 피를 흘리고 나의 모든 수고와 노력을 다하겠다라고 결심했다. 아, 또다시 이제 이런 결심이 사랑이다라는 말이 그 왜 그 애미에 나오잖아요. 애미 부부에 보면 결심이 사, 사랑이다. 사랑이 결심이다. 이건가? 결심이 사랑이다. 그러니까 하느님을 위해서 지금 결심하는 그 마음 자체가 사실은 어, 하느님이 크게 봐주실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고해성사를 보면 뭐 이런 고해들이 종종 있는데, 아, 하느님을 위해서 뭘 하겠다고 결심하고 약속까지 해놓고 지키지 못했습니다. 뭐 이런 게 있어요. 근데 그러면 예를 들면 내가 백을 지키겠다고 약속해놓고 오밖에 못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구십오를 못한 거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끼는데, 그럴 게 아니고 제 생각, 이거를 보면 이, 이 말씀에 따르면 내가 하느님을 위해서 뭘 하겠다고 결심한 그 자체가 자체는 사실은 하느님이 보시기에 작은 것이 아니다. 그리고 비록 오밖에 못했을지라도 내 눈에는 하느님이 봤을 때는 너는 원래 오밖에 못할 정도였는데 <laughs> 내가 이제 예를 들면 그 나의 능력을 과신한 채 아니면 또 나의 사랑이 너무 그때 이제 열의가 뛰어났는지 몰라도 더 크게 이제 맹세를 했어도 하느님께서는 아마 이 오도 잊지 않고 받아주시지 않을까. 약속을 남발해서도 안 되겠지만 우리의 결심 자체가 사실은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피를 흘리고 밤낮으로 수고해도 구원받지 못하는 영혼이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뻔히 알면서도 아버지께서 내리신 고통의 잔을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모두 마셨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열심히 이, 이 사람들을 위해서 피를 흘려도 소용이 없을 거라는 걸 알, 알고 마셨다는 건데, 이게 너무 어려울 것 같은 게, 예를 들면 제가 예를 들면 하느님의 사랑에 불타서 어떤 어, 어, 교우가 있다고 그래요. 어떤 뭐 여자 교우가 막 뭐 성당도 안 나오고 막, 아니, 남자 교우라도 좋고 뭐 그랬는데 내가 그 사람이 만약에 사자한테 호랑이한테 물려가기 직전인데 내가 대신 죽었어. 근데 죽을 때 아는 거죠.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죽어도 이 사람은 아, 성당에 나오지 않는다는 걸 환시로 보는 거예요. 예. 그리고 별로 회개도 하지 않을 거고 그냥 자기 멋대로 살다가 죽을 거구나라는 걸 아는 거죠. 그러면서도 목숨을 바치는 건 얼마나 소용이 없겠는가. 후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거예요. 적어도 내가 목숨을 바쳤으면 삶이 바뀌는 보람이 있어 보여야, 응? 바치는 어떤 마음도 생기는 거 아닌가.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걸 보면서도 고통의 잔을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다 마셨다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영혼들아, 내가 고통의 잔을 다 비운 것은 고통이 다가오면 절대로 뒷걸음질 하여 물러서지 말, 말아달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였다. 고통의 효과를 지금은 당장은 보지 못해도 손해라는 생각하지 마라. 언제든지 그 고통의 열매를 수확할 날이 있을 것이다. 너희의 짧은 소견과 판단은 접어두고, 그렇죠? 우리의 소견과 판단은 사실 짧잖아요. 그죠? 자기가 아무리 지혜롭고 그래도 이건 뭐 하느님하고 비교할 건 아니니까요. 하느님의 뜻이 자유롭게 너희 안에 이루어지도록 노력하여라. 하느님께서 고통의 잔을 나에게 내리셨을 때 나는 물러서지도 피하지도 않았다. 나를 미워하고 모욕하는, 모략하는 자들이 나를 잡으러 겟세마니로, 오, 겟세마니로 오리라는 것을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나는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다. 내일 또 계속하자. 언젠가는 내가 너희를 부를 터이니 항상 깨어 준비하기 바란다. 언젠가 내가 너희를 부를 터이니, 이게 죽는다는 거죠. <laughs> 이게 언젠간 내가 너희를 부를 터이니, 그날이 우리에게 정말 어, 슬프고 또는 멸망하는 날이 되지 않도록 항상 깨어 기도하고 시간이 있고 내가 할 수 있을 때 예수님과의 관계, 또 예수님도 많이 위로해드리고 그런 시간을 가져야 하겠습니다.